세상의 반은 남자, 그리고 반은 여자. 우리 서로 다른 별에서 왔을까요? 누군가의 착한 딸, 순종적인 아내, 그리고 엄마로만 살아가는 게 당연한 시절이 있었습니다. 여자는 여자답게, 남자는 남자다워야지라는 식의 무거운 고정관념에 서로의 고통을 외면하고 있지 않나요? 남성과 여성을 서로 다른 성이 아닌 하나의 소중한 존재로 인정할 때 행복한 동행이 시작됩니다. 모두가 존중받는 평등한 사회, 모두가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갑니다. 감사합니다.